저희 팀은 오늘의 집에 대해서 분석한 집에있조 팀이며 저는 발표를 맡은 김수민입니다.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장기화로 인해서 온라인 쇼핑 비중이 늘어나고 있고 집을 꾸미는 수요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의집 서비스는 코로나로 인한 매출 증가의 큰 수혜자이며 소비자 패턴의 변화에 따른 기회를 잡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인테리어 플랫폼인 오늘의 집으로 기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고요. 우선 기업 소개입니다. 인테리어 플랫폼 오늘의 집을 운영하는 버킷플레이스는 2014년에 설립된 벤처기업으로 인테리어와 관련된 모든 서비스 영역을 온라인으로 제공합니다. 오늘의집 사용자는 집들이 게시물을 통해 타인의 경험을 공유하고 사진 속 물품 정보를 클릭해 곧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2018년 구글 플레이 올해의 베스트 앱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오늘의 집은 쇼퍼블 콘텐츠의 대표 주자로 국내에서 가장 많은 인테리어 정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외부 환경 분석입니다. 우선 인구 통계 환경 분석인데요. 올해 6월 말 기준 1인 가구는 2008년에 비해 약 7%가량 상승하였습니다. 1인 가구의 비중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2019년에는 전체 가구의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1인 가구뿐만 아니라 맞벌이 가구의 비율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비율의 증가는 이커머스 고객층이 두터워짐과 함께 온라인 인테리어 시장의 수요가 증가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MZ세대입니다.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며 최신 트렌드에 민감한 MZ세대가 소비층으로 자리 잡으면서 막강한 영향력을 주는 세대로 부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법적 환경인데요. 재개발, 재건축을 규제하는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 인테리어와 리모델링 시장의 규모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데이터를 통한 마케팅 활용 사례로는 추천 시스템이 있습니다. 기업들은 빅데이터 기술을 통해 트렌드와 소비자들의 니즈를 빠르게 파악하고 구매로 이어지게 합니다. 다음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변화인데요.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생활 방식이 비대면으로 변화하면서 온라인 쇼핑의 매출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실내 여가 관련 매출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산업 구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산업 내 경쟁인데요. 국내 인테리어 및 리모델링 산업은 현재 41조 5천억 원의 규모로 성장하였습니다. 기존의 인테리어 산업은 오프라인 직영점 및 대리점 영업으로 이루어졌으나 오늘의 집은 이 틀을 깨고 온라인 커뮤니티 사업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오늘의집은 커뮤니티 사업을 바탕으로 하면서 얻은 데이터를 통하여 업계 1위에 올라섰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하여 인테리어 산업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더불어 다양한 경쟁 업체들 또한 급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2015년을 기점으로 수많은 인테리어 스타트업 기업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중개 플랫폼의 특성상 신규 업체의 진입이 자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이는 좋은 가격 그리고 좋은 상품을 소개해주는 다른 앱이 등장한다면 소비자들은 다른 대체제로 이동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신규 진입자의 위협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지속으로 인하여 인테리어 카테고리 앱 사용자 수는 작년에 비해 올해 2배가량 증가하였고 오늘의집 어플 설치 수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뿐만 아니라 신규 업체들의 시장 진입이 활발해지면서 오늘의 집은 기존 인테리어 시장을 넘어 시공업체 중개 사업까지 진출하였습니다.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의 니즈를 빠르게 파악하여 커뮤니티, 커머스, 전문가 시공 등 세 가지 과정을 원스톱으로 연결하는 사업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체제의 위협인데요. 중개 플랫폼의 특성상 신규 업체의 진입이 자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다시 말해서 보다 좋은 상품들을 선정해서 소개해주고 업체들을 연결해준다면 오늘의 집을 이용하지 않고 다른 대체 플랫폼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오늘의 집은 이러한 기업들과 차별화되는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매자 교섭력입니다. 인테리어 시장에는 재료는 다르나 비슷한 모습의 상품들이 브랜드만 다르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매자가 새로운 중개 플랫폼 어플 사용을 희망을 할 때 어플을 바로 다운받아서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전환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구매자의 교섭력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급자 교섭력인데요. 다양한 인테리어 기업들의 등장으로 소비자들은 공급자에 대한 선택지가 많아졌습니다. 플랫폼 사업의 특성상 수수료가 주된 수입원입니다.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에게 수수료를 부담하게 하거나 입점 업체들의 과한 수수료를 부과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업의 다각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내부 환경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컨텐츠인데요. 오늘의 집의 가장 큰 무형자원으로는 방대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상품보다 콘텐츠가 먼저 보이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바로 상품 구매가 가능하도록 shoppable 콘텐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문가 매칭 시스템인데요. 또한 오늘의 집은 셀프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전문가 영역까지 확장해 전문가들의 시공 노하우와 매칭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적 자원입니다. 오늘의 집은 다양한 복지제도를 통해서 업무의 효율성 및 몰입도를 상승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섯 번째로 가치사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표로 전체적으로 표현을 해보았고 세부적인 거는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조활동입니다. 자금 조달인데요. 오늘의집은 가파른 성장세를 바탕으로 200억 원 이상의 투자 유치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네이버, 미래에셋 등 다양한 기업에서의 투자가 성공적으로 유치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업 구조인데요. 오늘의집은 6개의 기업이 핵심 문화를 통해 빠른 성장을 해나가고 있고 직원의 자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에게 다양한 복지와 자율성을 제공하고 끊임없는 소통과 피드백으로 빠른 발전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술 개발입니다. 오늘의집은 완성도 있는 어플을 보유하고 소비자들에게 원하는 물건을 추천 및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 활동 중에서 인테리어 콘텐츠인데요. 오늘의집은 주거 형태, 공간, 스타일, 컬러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통해 원하는 인테리어 콘텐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판매인데요. 또한 오늘의집을 통해서 판매되는 상품들은 최저가 및 무료 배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판매 업체와의 제휴를 통해 진행되고 있으며 사용자가 늘어나 판매자 교섭력이 높아졌습니다. 오늘의집은 인테리어 전문가, 시공업체와 연결해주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또한 평점 높은 웹 모바일 어플을 통해서 쉽게 물건 구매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을 통해서 다양한 이벤트, 쿠폰, 포인트, 등급 제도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점 및 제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의집 사업 전략 분석을 바탕으로 문제점 3가지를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오늘의집은 기존 시공업체 중개 플랫폼과 사업 영역이 겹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 대기업과도 경쟁을 하게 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제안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가진 오늘의집의 특성을 통한 해결 방안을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타 업체들과 달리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공사 과정을 콘텐츠로 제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인테리어 중개 및 공사 과정에 대한 불안 요소를 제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상 배송 일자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다는 것입니다. 중개 플랫폼이기에 주문이 들어오면 해당 업체에 오더를 넣고 자체 배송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배송 일자를 알 수 없고 무거운 가구일 경우에 부재 시 문 앞에 두고 가는 것을 소비자들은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제안으로 배송일자 보증 서비스를 통하여 소비자들의 불안을 해소시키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문제점은 인테리어 산업은 코로나로 인한 반사효과로 성장하였다는 것입니다. 기존 업체들의 성장폭이 크고 신생 업체들 또한 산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산업 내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수수료 경쟁과 수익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플랫폼 산업은 선두주자가 산업의 방향성을 이끌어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재의 차이를 통하여 수수료 인하와 프로모션 행사들을 진행을 한다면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인테리어 산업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으며 오늘의 집은 차별화 우위 전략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의 집의 앞으로의 성장을 더욱 기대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